몸의 중심 코어 강화 운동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준비 운동 해볼 건데요. 어, 준비 운동의 중요성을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죠. 네, 한 번 더 강조해 주시겠습니까?
맞아요. 네, 준비 운동은 왜 해야 하냐? 몸을 따뜻하게 데워주실 수 있어요. 그래야 우리가 말랑말랑해지는 것처럼 근육도 약간 이렇게 유연성들이 높아집니다. 그러면 어떻게 되냐? 바로 부상이 적어지죠.
네.
그렇기 때문에 꼭 귀찮다고 빼먹지 마시고 꼭 챙겨 주시길 바랍니다.
네, 몸짱 농부가 글쎄 이제 어릴 때, 너무 치기 어릴 때 준비 운동 없이 워밍업 없이 운동을 그렇게 많이 해서 꼭 아프고 나서부터 이제 제가 준비 운동을 하기 시작을 했거든요.
<laughs> 네. 아, 음, 어,
그래서 저처럼 아프고 나서 고생하지 마시라고 이렇게 열심히 알려드리는 거니까 꼭 따라 하시고 네, 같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.
자, 첫 번째 동작은 허리 스트레칭 동작입니다. 자, 허리 스트레칭 동작을 앉아서 진행을 할 건데요. 자, 엉덩이를 너무 뒤로 붙일 필요가 없어요. 뒤로 붙이지 마시고 살짝 절반 정도 걸터 앉는다는 느낌으로 앉아주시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상체를 곧게 세우고 손바닥이 앞을 보게끔 편안한 자세를 만들어 주세요. 자, 이 상태에서 그대로 윗가슴을 후 오픈시켜 주시고 목도 살짝 젖혀줍니다. 후 뱉고 천천히 들이마시고요. 다시 후 천천히 들이마시고 다시 후 천천히 들이마시고.
네. 이 동작 해주실 때 보니 고개가, 저도 목 디스크가 있다 보니까 고개 젖히는 게 힘든 분들도 있으세요.
네. 네.
그랬을 때는 이렇게 목을 잡고 뒤로 같이 젖혀주셔도 되시고요. 그리고 우리가 다른 이제 채널이나 다른 운동 동작들을 봤을 때 뒤로 젖혔다가 앞으로 이렇게 동그랗게 구부리는 동작들이 있는데요. 그러면 디스크 환자분들 디스크 손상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뒤로만 젖혔다가 살짝만 제자리로 돌아오는 정도로만 스트레칭 해주실 것을 추천합니다.
맞아요. 네, 저희 것만 보시면 됩니다. <laughs> 네, 농담이고요.
<laughs> 네네, 채널 고정!
네, 네.
<laughs>
<laughs> 자, 다양하게 운동을 시도를 해보시면 좋지만 그래도 저희를 믿고 하시면 분명히 좋은 성과를 나타낼 수 있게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가장. 네. 네.
자, 허리 스트레칭 그대로 오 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손바닥이 앞을 보시고 목이 아프신 분들은 목에다가 손을 받쳐주시고요. 자, 그대로 후 들이마시고 후 들이마시고 후 마시고 후 마지막 후. 아, 살짝 기지개를 핀 것 같은 개운함도 느껴지고요.
아, 네, 맞아요.
그리고 목이랑 어깨가 한결 편해진 것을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.
네.
이렇게 허리 강화 운동은요, 어, 많이 하시는 것보다는 적당한 긴장을 유지해서 오 회 정도를 천천히 유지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
Living life every day, late at night, not okay. All I want, and I pray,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. Fuck me, I'm looking in the mirror, so foggy, but I've never seen clearer. I don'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, and honestly, I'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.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. There's no risk if you